Change my thinking, I could change my life. It was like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원하는 것을 제대로 가질 수 없어 불평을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현재 무엇을 하든지 무언가 불편한 상황에 있다면 그것을 불편한 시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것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최고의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부를 끌어당기는 능력은 믿음 시스템에서 시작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부를 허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 여성은 그녀의 믿음이 부를 가져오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무조건 열심히 일을 해야만 돈이 생기는 것이라고 말했죠. 그 친구들은 그 여성이 자신보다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돈을 받을 자격이 없는 것이라며 두려움을 갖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성은 두려움을 갖는 대신 자신에게 감사를 해야 하는 것과 풍요로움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돈을 끌어당기는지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보다 훨씬 열심히 일하며 살았지만 그녀보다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그녀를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친구들에게 지지 않고 자신의 의식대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을 시기 질투하고 안 좋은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그들과 작별 인사를 하세요. 여러분은 진흙탕 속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과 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뭔가를 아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며 비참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제부터는 가난하고 빚이 많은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세요. 그들의 하는 불평 불만, 그들의 어떤 조언도 귀에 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여러분의 앞길을 막을 것입니다. 혹여나 여러분이 잘 된다 하더라도 그들은 여러분을 어떻게든 다시 그들의 수준보다 밑으로 끌어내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여러분의 친구도 동료도 아닙니다. 여러분을 망치는 존재들과 빠르게 작별하세요. 부모님 또한 여러분에게 고난과 불행을 어떻게 받아들이며 살아야 하는지 인생 조언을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형편이 좋지 않다면 부모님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에 대해 걱정하고 현재의 재정적 상황을 걱정하면서 삽니다. 자신의 상황이 안 좋으면 불경기 때문에 돈을 잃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경기 상황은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결코 우리는 경제 상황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노숙자가 될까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셔야 합니다. 내 마음 안에 집이 어디 있다고 믿는지, 내 안에 평화를 경험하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느끼는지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외부 경험은 내가 오랫동안 지녀온 내면의 믿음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돈이 나에게 들어오도록 허용하려면 내 수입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나는 부모님의 소득 수준을 충분히 능가할 수 있다. 나는 더 많은 돈을 벌 권리가 있다. 이러한 확언을 매일 같이 하셔야 합니다. 때때로 여성들은 그들의 아버지보다 더 많은 돈을 벌 권리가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자격을 제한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감정을 벗어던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재정적 부를 누릴 권리가 있다는 것을 허용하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업은 돈을 만들어내는 여러 채널 중 하나일 뿐입니다. 돈의 원천은 무한합니다. 돈은 여러분이 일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돈은 정말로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올 수 있습니다. 돈이 나에게 어떻게 들어오든 간에 큰 기쁨과 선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한 여성이 저에게 이러한 불평을 했습니다. 자신은 가난하여 아이에게 좋은 장난감을 사줄 수가 없는데 시댁에서는 이것저것 계속 선물을 보낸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사주고 싶은데 시댁에서 주는 것만 받고 있으니 짜증이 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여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꼭 나한테 바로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다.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달될 수도 있는 것이라는 말이다. 그러니까 내 아이에게 이것이 필요하다. 그것은 반드시 생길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졌을 때 자신을 통해서가 아닌 시댁을 통해서 아이에게 전달되었다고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댁이 내가 원하는 것의 공급 통로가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사는데 늘 부정적인 회사 동료들 때문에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 회사의 상황이 늘 안 좋았고 함께 일했었던 사람들도 형편없었다고 말했죠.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동료들보다 오히려 질문자가 더 부정적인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에게 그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좋은 경험을 한 것을 생각해서 내가 아주 평화로운 곳에서 일했다고 스스로 믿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직장에서 일을 할 때는 내가 이상적인 회사에서 이상적인 사람들과 일을 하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회사 생활은 굉장한 경험들을 안겨주게 됩니다. 스스로 인정하는 희망적인 회사에서 일하는 여러분은 빠른 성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동료들의 자질을 최대로 끌어내는 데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 변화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 남성은 정말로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훌륭한 직업을 가지게 되었지만 늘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 원인은 가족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가족들이 그가 실수할 때마다 그를 조롱했습니다. 그런 가족들의 말을 듣고 자란 그 남성은 그 일을 정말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늘 실수를 두려워했고 일을 하는 내내 긴장되고 화가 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훌륭한 성과를 냈을 때도 자신의 일에 대한 보람을 느끼지 못했고 원하는 돈도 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이것은 오래된 가족 패턴에 불과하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했습니다. 그 프로그래밍된 생각을 벗어나면 문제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었는지를 스스로 물어보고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특히 직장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불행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 경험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모든 불행은 굉장히 좋은 학습 경험이 됩니다. 그 불행에서 배운 경험은 종종 우리를 더 잘 살게 해주고는 합니다. 삶의 수준이 훨씬 좋아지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저도 매출이 극심하게 감소해서 극단적인 조치를 해야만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직원들을 절반 이상 해고해야 했습니다. 정말 눈물이 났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소규모로 축소한 우리 회사에 여러 가지 새로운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해고를 당했던 직원들 일부가 그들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사업은 매우 성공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만약 내 회사가 계속 잘 돼서 그들이 회사에 남았다면 그들은 그들의 재능을 제대로 써먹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도 몰랐지만 그들은 사업에 탁월한 재능을 지녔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가장 힘들고 어두웠던 시기가 각자에게 최고의 이익을 가져다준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 경험이 더 큰 가치를 깨닫게 했고 더 큰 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부정적인 일들을 생각해보세요. 해고를 당했거나 연인과 헤어졌거나 계획이 무너졌던 일들을 생각해보세요. 나에게 일어났던 일은 끔찍했지만 아마 그렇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더 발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경험에서 분명 메시지를 발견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은 우리 스스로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삶이 가져다주는 모든 것을 충분히 즐기고 경험하게 해주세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제공받은 것을 충분히 즐기면서 그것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에 주목합니다. 잃을 것에 주목하는 게 아니라 그 경험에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지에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겪었던 내 경험과 내 변화에 주목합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스쳐 지나갔던 메시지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능력에 제한을 두지 마세요. 여러분은 원하는 돈을 가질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믿고 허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태어난 권리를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야 돈이 여러분에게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